안녕하세요. 일억은퇴입니다. 오늘 주제는 바닥에서 제일 높게 튀어오르는 이 레버리지 종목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런 거 비교해서 올리는 사람은 막 저밖에 없을 것 같네요. 지난 12월 28일부터 1월 11일까지 보겠습니다. 28일이 TQ나 SOXL 등 이 많은 종목이 이 바닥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일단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그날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이 영상에 보여드리는 지표는 이 주식 데이터를 이용해 제가 만든 것으로 실제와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일단 레버리지 종목의 위험성을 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 전고점에서 이 정도로 빠졌으니 이 레버리지 종목은 엄청나게 위험하다는 사실을 미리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만든 가끔 유용할 수 있는 사이트 기간별 주식 랭킹으로 이 바닥에서 누가 제일 많이 상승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 고정 링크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바로 확인해 보면 1, 2등은 모두 중국 YINN과 CWEB입니다. 그리고 3등이 SOXL, 4등이 BULZ, 5등이 FNGU, 6등이 LABU, 7등이 TQ입니다. 이 8등이 UPRO고요. 9등이 QLD입니다. 일단 TQ가 올라갈 때 올라가긴 했지만 굉장히 밀렸습니다. 당연히 저 위에 애들보다 빠질 때 덜 빠지긴 했으나 팍 올라가진 못했습니다. 그리고 떨어질 때는 이 QLD가 UPRO보다 더 떨어졌는데 이 올라갈 땐 UPRO한테 밀렸습니다. 그리고 불즈는 간만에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2주 정도 만에 이 레버리지 종목들이 이 정도로 상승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개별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대부분 모르는 종목이지만 이 넷플릭스나 메타, 이 페이팔도 보이는 게 그동안 많이 떨군 종목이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국내 종목도 다 섞어서 이제 12월부터 바닥부터 상승 랭킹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12월 초부터 봐도 중국 주식이 1위고요. 국내 주식 중에는 카카오페이가 한 25%, 그리고 금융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. KB금융이 21%, 하나금융지주가 21%, 신한지주 19%, 다 이제 금융주들인데요. 카카오나 하이닉스도 많이 빠져 있어서 그런지 1월 초부터 15% 상승을 했습니다.
계속 국장이나 미장이 이런 상승 분위기 이어갈지 아니면 제가 이틀 전에 올렸던 영상 내용처럼 갈지, 이 이틀 전 영상 내용을 다시 말씀드리면 2009년 폭락장을 끝내기 전 차트를 보면 2009년은 1월 20일경부터 갑자기 TQ 기준으로 2월 초까지 40% 상승시킵니다. 20일간 상승하면서 이 찐바닥으로 알고 상승에 취해 있었지만, 그리고 바로 2월 초부터 3월 초까지 한 달간 45% 정도를 폭락시킵니다. 이런 식으로 다시 롤러코스터를 태우고 갈 수도 있습니다. 2019년 폭락장 때도 같은 패턴이었습니다. 어찌됐든 2주간의 폭발적 상승이 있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이 마지막으로 이 레버리지는 그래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성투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